여러분, 연합뉴스 보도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이 전 세계 백여 개국 정상들을 초대한 만찬 자리에 이재명 대통령은 불참했다고 합니다. 이 만찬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정상들끼리 네트워킹하고 협력의 물꼬를 트는 자리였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제 생각입니다. 외교란 앞에서는 웃고 예우를 지키면서 뒤에서는 강하게 협상을 벌이는 게 정석입니다. 그런데 이번 불참은 단기적으로 미국의 불만을 표출할 수는 있어도 다른 나라들 앞에서 미국과의 불화를 드러낸 모양새가 됐다고 봅니다. 만약 참석했다면 트럼프와 직접 대화를 시도하면서 동시에 다른 나라 정상들과도 관계를 넓힐 기회가 있었을 겁니다. 한국은 선진국 반열에 올랐다지만 학교로 비유하면 전국에서 상위권, 반에서는 꼴찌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주변 강대국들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하는 나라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배짱을 부리는 선택이 과연 국익에 도움이 됐을까요? 물론 이재명 대통령의 후속 계획이 있었고 그 계획이 앞으로 제대로 먹혀 들어간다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